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오이로 오늘은 맛있는 오이 물김치를 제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. 오이 5개를 깨끗하게 지금 제가 이렇게 닦아놨습니다. 이제 오이를 썰게요. 오이를 이제 끝은 좀 잘라버리신 다음에 오이를 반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봐서 요새 오이가 씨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근데 나는 씨가 싫다 그러면 요거를 티스푼으로 싹 긁어내시면 됩니다. 저는 근데 오늘 그냥 할게요.
이 씨가 많은 거 아니에요?
근데 씨가 이게 많은 것 같은데 물컹물컹한 씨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, 이건 그렇진 않잖아요.
음, 음,
단단한 씨잖아요.
어,
이렇게 손만 대도 푹 퍼지는 뭐 참외 그 속같이 그런 씨가 있어요.
어, 어,
그런 거는 빼내셔야 돼요. 근데 이거는 단단하네요.
어,
이제 오이를 썰어 줄 텐데 오이는 이제 취향껏 써주면 돼요. 근데 크기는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면 좋아요. 숟갈 하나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 정도, 이게 한 1.5cm 정도 되나요?
음,
요 오이 물김치 해놓으면 정말 제가 장담컨대 이것만 먹게 돼요. 정말 맛있어요.
맞아.
<laughs> 왜 더우니까 국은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국물은 좀 먹고 싶고 이럴 때 아주 딱이에요. 이제 오이를 꼬들꼬들하게 절여줄 거예요. 요거 천일염 한 큰술입니다. 요거 만드는 것보다 물을 좀 넣어야지 잘 절여집니다. 물 한 컵이에요. 200ml예요. 요거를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주세요. 절이는 시간은 최소 30분에서 최대 1시간까지 절여주세요. 오래 절이면 좋아요. 그러면 더 수분이 빠져갖고 오이가 더 꼬들꼬들하거든요. 그리고 중간에 한 번 더 뒤집어주세요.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풀을 쓸 거예요. 풀이 식는 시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물 한 컵입니다. 이 밀가루 한 큰술이에요. 잘 저어서 풀을 써주시면 됩니다. 이제 불을 켤게요. 풀이 펄떡펄떡 끓죠? 이제 불 끌게요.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식혀주세요. 이제 그 다음에 할 게, 이거 물 100ml입니다. 여기다 고춧가루 한 스푼 반이에요. 이걸 넣고 여기다가 불려주세요. 그러면 고춧가루를 조금 써도 색깔이 아주 발그스리하니 아주 너무 좋아요. 김치니까 양파가 좀 들어가면 맛있어요. 그래서 오이가 좀 빨리 익어요. 그래서 오늘 양파를 갈지 않고 저는 좀 썰어 넣을게요. 양파를 큼직큼직하게 써는 게 아니라 좀 잔잔하게 썰어 넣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양파 물도 잘 빠집니다. 쪽파도 좀 넣을 텐데 쪽파는 두 대만 넣을게요. 조금만 넣을게요. 쪽파 없으시면 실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만약에 쪽파가 없다 그러면 넣지 마세요. 한 단 사기 또 아깝잖아요. 근데 물김치니까 또 홍고추, 청고추가 들어가야지 보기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 가운데 씨를 제거해서 넣을게요.
이거는 이제 길쭉길쭉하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김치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물이 1리터입니다. 이게 천일염이에요. 천일염 한 큰술을 먼저 물에다 잘 녹여주세요. 이 천일염이 잘 안 녹아요. 자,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 요 채반을 여기다 놓으세요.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풀 써놓은 거 여기다가 한번 걸으면은 풀이 아주 곱게 잘 풀립니다. 아까 저희가 고춧가루 불려놓은 거 있죠. 요것도 체에 걸려갖고 물만 잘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고운 그 빨간 물만. 우리가 이미 이제 고춧가루가 불어져 있기 때문에 붉은 물이 금세 나와요. 요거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배를 한 컵 갈아 넣으시면 참 좋은데 요새 배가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오늘 저는 갈아 만든 배에 음료를 넣을게요. 요 갈아 만든 배만 갖고는 약간 단맛이 부족해요. 그래서 깔끔한 단맛을 위해서 오늘 저는 뉴슈가를 넣을 텐데 정말 소량만 넣어 주셔야 돼요. 만약 이 뉴슈가가 싫다 그러면은 단맛 본인 취향껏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요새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뭐 스테비아도 있고 매실청도 있고 요거는 선택해서 넣으세요.
배라수가.
<laughs> 배라수가 너무 작은 양이라서 이거는 계량 스푼으로 하기도 그렇고 한 요 정도 넣으면 돼요. 두 꼬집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요게 넣고 안 넣고는 또 맛이 천지차입니다. 이제 간마늘도 넣을 거예요. 뭐 김치라고 하기에는 너무너무 간단하죠. 다 했어요. 예. 그리고 아까 저희가 썰어 놓은 뭐 양 이런 거 향신채 같은 거 넣으시면 됩니다. 김치 끝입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이 통에다 그냥 해서 넣으면 끝. 저는 오이를 한 45분에서 한 50분 동안 절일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또 하나는 오이를 절대 물에 헹구지 마세요. 그냥 오이만 건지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다가 김치 국물 부어주시면 돼요. 지금 이렇게 맛을 보시면 오이를 뭐 한 50분 동안 절거도 안에는 조금 싱거워요. 그리고 국물은 약간 짭조름하다고 느껴질 텐데 이게 조금 익으면 같이 간이 딱 맞아서 너무 맛있어요. 이걸 언제까지도 익히냐면은 만 하루 말고 반나절만 익히시면 됩니다. 내가 오후에 담갔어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냉장고 넣으셔서 드시면 돼요. 오이는 빨리 익어요. 그러니까 오랫동안 너무 바깥에다 두시면 안 돼요. 요즘 날씨에 딱 좋은 오이 물김치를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 식사할 때 밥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국수로 말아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